<laughs> 아, 귀여워. 귀엽다. 둘, 셋. 여러분, 저는 오늘부터 일하는 브이로그를 찍어볼 거예요. 그래서 월요일이라 오늘부터 수요일까지 3일 동안 열심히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미팅을 하러 왔어요. 오늘 미팅은 내년에 있는 이벤트를 위해서 준비하는 그런 미팅입니다. 콜라보를 준비를 하고 있어가지고 그 콜라보 미팅이고요. 어쨌든 미팅을 하고 미팅 끝나고 사무실 가서 또 일할 거거든요. 그때 또 조용한 느낌으로 work with me처럼 한번 찍어볼게요. 짜잔. 미팅하는 업체 사장님께서 이렇게 사주셨습니다. 사실 오늘이 2차 미팅이에요. 그래서 좀 편하게 만났습니다. 샌드위치. 궁금하죠? 짱 귀여움. 여러분, 사무실에 왔고요. 짜잔. <laughs> 이렇게 많은 물품들이 들어섰습니다. 이제 택배가 온 게 있어가지고 뜯을 거예요. 포장지 같은 거를 많이 주문해놔서 정리해서 넣을 겁니다. 와우. 와우. 이것도 왔는데. 오! 이거는 제가 뭔가 어마어마한 걸 할 계획이 있습니다. 그걸 하기 위해서 이 비닐을 샀어요. 일단 첫 번째, 메일을 싹 검사한다. 메일을 먼저 싹 검사를 하고 카톡 답변을 쫙 합니다. 내일 홍콩 2편 올리는 날이에요. 그래서 그걸 편집을 해야 됩니다. 좀 빡세겠는데? 그리고 쇼츠 촬영, 그리고 업로드. 됐다. 일단 하나씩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간은 계속 흘러가고 있다. 이거 에스파 립밤 촬영했거든요. 여기다가 입힐 거 더빙합니다. 오늘은 에스파 응원봉 립밤을 샀어요. 오늘의 리뷰, 에스파 응원봉 립밤? 이렇게 녹음을 하고 옮겨서 편집하기.
자, 여러분 다 만들었거든요.
겨우겨우 사서 떨리는 마음으로 언박싱을 합니다. 진짜 공 대신
짜잔. 이렇게 꼭 이렇게 됐죠?
언박싱을 에스파
그리고 여기서 이제 에스파 음악을 써주는 거지. 이 새거 쓰는 맛이 있다고요?
대신에 이거.
그리고 커버가 아주 중요하거든요. 이거 좋다. 그쵸? 짠! 올렸다. 여러분, 이제 조금 휴식을 갖기로 합니다. 지금 약간 지쳤어요. 왜냐면 촬영을 안 하는 사이에 그리고 쇼츠를 좀 몇 개 찍었거든요. 그래서 아주 책상이 너저분합니다. 촬영 기획이라는 걸 좀 해볼 건데요. 저는 보통 썸네일을 먼저 만들면서 기획을 하는 편이에요. 왜냐면 그래야 썸네일 제작에 힘들지 않아요. 근데 지금 한 4년 동안 하면서 항상 그 습관을 못 들이고 있긴 하지만 한번 저의 상상의 나래를 펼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에 올릴 게 홍콩 2편이거든요. 그래서 디즈니랜드가 썸네일로 들어갈 거예요. 이 포토샵의 기능을 좀 보여드리려고. 이게 진짜 용이해졌거든요. 예를 들어 여기서 제가 쓰고 싶은 썸네일이 있단 말이죠. 영상에 들어가서 홍콩 파일에 몇 가지의 썸네일들이 있어요. 근데 여기서 이제 포토샵의 AI 기능을 활용해가지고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게 지금 세로 사진이잖아요. 이거를 가로 사진으로 넓게 한번 만들어 볼게요. 이 자르기 도구를 선택한 다음에 늘리고 싶은 만큼 이렇게 이렇게 늘려봅니다. 그리고 생성형 확장을 클릭을 해요. 그리고 그냥 생성을 눌러줍니다. 그럼 이렇게 기다리면 만들어진다고요. 아주 마법 같은 포토샵이야. 짜잔! 대박이죠? 여기서 근데 이거 말고도 세 가지의 옵션들이 나오거든요. 1번은 이거고 2번, 오! 3번, 오! 이렇게 나와요. 근데 제 생각에 1번이 제일 자연스러운 것 같은데 여기서 우리는 이제 이 사람을 좀 없애고 싶어요. 이럴 때 올가미 도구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를 이렇게 올가미로 만들어주고 그다음에 생성형 채우기, 그리고 생성 이렇게 눌러주면 짠! 이렇게 감쪽같이 사라져요. 대박이죠? 그리고 여기도 한번 없애볼까? 생성. 오! 이게 좋은데? 이거를 이제 활용해서 쓰면 되는 거예요. 대박이죠? 만약에 여기다가 내가 약간의 홍콩스러움을 넣고 싶다. 그러면 여기다가 홍콩 야경 건물. 그러면 야경이 나올 거예요. 신기하지 않아요? 좀 <laughs> 재밌어. 우와! 근데 뭔가 별로야. 그러면 다시 생성을 누르면 세 가지가 더 나옵니다. 오! 예뻐 예뻐. 한번 썸네일 제작을 쭉쭉쭉쭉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뭔가 인스타에다가 사진을 올리고 싶거든요. 근데 요새 약간 유행하는 그런 합성 느낌 있죠? 그런 걸 한번 해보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만들어 보겠습니다. 근데 이게 너무 세로 버전이란 말이에요. 비율 1:1. 생성형 확장, 생성. 이거 좀 자연스러운데요? 그쵸? 그리고 여기에 올가미를 이용을 해서 입체적인 별. 우와, 이거 좀 귀여워요. 그쵸? 이거 귀엽다. 생각보다 되게 쉬워요. 귀엽다. 약간 테디베어 같은 인형 콜라주도 넣고 싶어가지고 이게 너무 귀엽죠? <laughs> 좀 크게 이만하게 입체적인 하트 검색을 해서 이거 귀엽다. 이렇게 하니까 귀엽지 않아요? 그리고 여기에도 하나 더 해야지. 올가미에다가 별똥별. 우와, 이거 예쁘다. 이 조정 브러쉬라는 거를 선택을 하면 이렇게 떠요. 그래서 개체 적용 했을 때 이렇게 빨갛게 표시가 되잖아요. 얘를 좀 더 밝게 하고 싶다. 그러면 밝기를 눌러서 여기서 명도, 대비 이걸 올려주면 됩니다. 채도를 조절하고 싶다. 이렇게 조절을 하면 돼요. 밝기도 이 정도. 색조도 이렇게 바꿀 수 있어요. 얘는 얘대로 저장을 하고 얘를 놓고 1:1로 이렇게 해서 생성을 하고 여기서 사이즈 자체를 이렇게 줄여보면 될 것 같아요. 여기다가 이제 테디베어. 얘 귀엽다. 테디베어로 다 꾸며주는 거예요. 아, 귀여워. 여기 쪼마니. 이거 귀엽다. 헐, 귀여운데? 짱 마음에 들어요. 아, 이렇게 반복하는 게 좀 귀여운데? 얘 귀엽다. 헉! 너무 마음에 들어요. 오! 예쁘죠? 이거 저장. 이게 하면 할수록 좀 실력이 는단 말이죠. 이렇게 해서 올려야지. 이렇게 저처럼 디자인 전공하지 않은 사람도 이렇게 만들면서 놀 수가 있어요. 여러분도 한번 해보세요. 생각보다 되게 재밌고 되게 쉽거든요. 뭔가 상상을 했던 모습을 한글로만 입력하면 바로바로 나와요. 그래서 되게 쉽게 만들 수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알려드린 어도비 포토샵 AI 기능을 써서 여러분들만의 사진을 한번 만들어 보세요. 하고 나서 자랑할 수 있는 장소가 있대요. 자랑하면 전원 선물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이벤트도 있다고 하니까 꼭꼭 참여해서 선물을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는 그럼 이렇게 해가지고 인스타로 한번 올려보도록 할게요. 이 정도로 일단 오늘 만들어 놓고 퇴근을 하고 집에 가서 조금 더 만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즐거운 작업이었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어제 그렇게 일을 하고 집 와서 뻗었어요. 집에 와서 사실 편집을 했었어야 되는데 못했어요. 뭔가 몸이 컨디션이 춥게 입었는지 뭔가 으슬으슬 하더라고요. 좀 빨리 잠들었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집에 가요. 본가. 엄마랑 보리랑 같이 어디 좀 구경하러 가려고. 그러고 나갔다 와서 이제 일을 미친 듯이 달려야 된다. 이제 보통 일어나면은 카톡이 그득 쌓여 있거든요. 그래서 그거 답장하고 그냥 일상 속에 섞여 있다 보니까 체크하는 게 쉽지가 않네요. 스튜디오 같은 것도 예약을 해야 돼요. 제품 촬영 이런 걸 해야 돼가지고. 하지만 보리랑도 놀아줘야 하기 때문에 집에 갑니다. 보리야! 보리! 아이고 신나, 아이고 신나, 아이고 신나. 보리! 일로 와. 보리야! 이거. 어떻게 여기 있는데? 여기 이름이 뭐라고? 구룡공원?
율동고.
아, 율동공원. <laughs> 구룡공원은 뭐지? 율동공원.
어디서 들은 얘기?
보리야! 벌써 가을. 보리야, 뭐해?
가자.
비둘기한테 뭐라 하니? 오, 막 내쫓는다. 비둘기한테 <laughs> 뭐라 하나 봐.
걔는 왜 또 안 가고 있어?
우와.
진짜 예쁘더라고.
단풍이 아주 물들었습니다. <laughs> 보리야! <laughs> 부담스러워?
너 사진 찍는 건 또 싫어해.
고개 획 돌려?
보리야.
우리야. 정말.
너무 클로즈업 아니야? 보리 봐.
무서워? 우리?
이게 땡깡하겠네.
인생 다 산 강아지처럼 있어 지금.
네.
밥을 먹으러 왔습니다. 맛있는 게 진짜 많아요. 부채살 구이도 있고. 밥을 먹는다. 갈비탕도 있다. 잘 먹겠습니다.
사무실 도착! 오늘은 결혼식 갔다가 편집을 하러 사무실에 왔고요. 이제 또 일을 시작해봐야죠. 눌러보겠습니다. 근데 오늘 옷 괜찮지 않나요? 짜잔, 이렇게 입어봤습니다. 원래 이 치마가 아니고 롱치마를 입으려고 했거든요. 근데 오늘 롱치마를 제 집에서 잃어버렸지 뭐예요. <laughs> 그래서 롱치마를 못 입고 이 옷을 입었습니다. 이런 옷을 입고 결혼식을 갔다 왔고요. 이렇게 요게 왔습니다. 인형 뒷돼지예요. 오! 대박! 이거는 뭔지 보여드릴 수 없음. 지금 이런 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 열심히 달려야 돼요. 그래서 저번에 썸네일을 다 만들어놨기 때문에 일단 편집만 달리면 되고, 그 전에 만들어놨던 소스들이 있잖아요. 이렇게 이걸 소스를 쓸 겁니다. 왜냐면 같은 시리즈이기 때문에 별도의 자막 작업은 필요 없을 것 같아요. 이거를 빨리빨리 해서 만들어 보겠습니다. 일하다가 지루해서 편의점 가는 중. 괜히 돌아가 걷는 중. 한 번쯤 환기가 필요해요. 왜냐면 사무실이 따뜻하니까 졸려요, 점점. 내일은 다음날 촬영이 있어서 준비물 같은 건 챙겨야 됩니다. 그래서 또 사무실에 올 것 같네요. 그래도 좋아. 집보다 집중 잘 돼서 좋아요. 거의 반 정도를 달려왔어요. 한 13분 정도 남았어요. 지금 10분 정도 자막을 넣었거든요. 그래서 조금 쉬겠습니다. 여러분, 편집을 다 마쳤습니다. 지금 여기에 이제 브금하고 효과음 좀 넣어야 돼서 그거는 또 내일 해보려고요. 지금 거의 한 11시거든요. 그리고 내일 아침에도 출근해보겠습니다. Good! 지금은 출근 중인데 커피 좀 하나 사가려고요. 제가 진짜 좋아하는 바하마스 커피라는 곳을 가서 커피를 한 잔 마시려고 하는데, 공짜! 공짜 가능! 카페라떼 아이스 오트 밀크로 하나랑요. 콜드브루 보틀로 하나 주세요.
하나로 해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짠! 제가 제일 좋아하는 오트 라떼예요. 그리고 지금 완전 생얼로 왔는데 혹시 강쥐님 이렇게 <laughs> 알아봐 주셔가지고 매우 난감하게 <laughs> 인사를 드렸다. 눈이 퉁퉁 부었죠? 뒤척이면서 잤어요.
<laughs> 다 오랜만에 오니까 맛있다. 역시 남이 타준 커피가 제일 맛있다. 자, 사무실로 가서 열심히 또 편집을 해봅시다. 오늘 강쥐가 할 일 편집 마치고 영상 올리고, 그리고 이번 주에 광고가 있어서 가편안을 미리 편집해놔야 돼요. 어제 밤에 집 가서 너무 뭐가 먹고 싶은 거예요. 뭘 먹을까 하면서 먹을 마음가짐으로 갔는데 너무 졸린 거예요. 또 졸린데 그거 알죠? 그냥 침대에서 계속 뒹굴뒹굴 거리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뒹굴뒹굴 거리다가 <laughs> 갑자기 새벽 3시, 4시에 잤다. 잠이 안 와서. 어제 본 영상은 뭐였냐면 그 캄보디아 사건 있잖아요. <laughs> 생각보다 딥한 내용을 봤죠? 납치 사건 뭐 이런 거. 그 얘기를 보면서 뭔가 저는 죽어도 그쪽은 갈 일 없을 것 같아요. 그렇다기에 너무 지금 어우 사람이 너무 사람 꼴이 아니다. <laughs> 오늘의 바깥. 아직 단풍이 들지 않았으나 서서히 단풍이 들고 있다. 스타트! 자, 아이고. 몇 시지? 아, 핸드폰 여기 있구나. <laughs> 지금 생각보다 시간이 타이트하기 때문에 빨리 해보겠습니다. 어제 못 넣은 브금을 넣고 커피 한 잔의 여유. 뽑는 중입니다. 하고 올리고 제목 쓰고 빠르게 썸네일도 정리. 짜자잔, 여기 이렇게 올려놨어요. 오랜만에 실시간 할 거고요. 지금은 뭔가 배가 고파서 쿠팡이츠를 뒤져보는 중인데 강다짐 삼각김밥 아세요, 여러분? 예전에 이전 집에서 한번 시켜 먹었었는데 나쁘지 않았던 것 같거든요. 이렇게 약간 분식류거든요. 우헤헤 시켰다. 이거 하고 이제 선물들 보내주신 거 있잖아요. 그거를 사진을 한번 열심히 찍어보겠습니다. 선물 주시는 분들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제가 브랜드를 한 이후로 이 시딩이라는 게 얼마나 그 예산에서 좀 큰 부분을 차지하는지 더욱더 느끼거든요. 이것도 회사의 예산이고 이 사람이 이렇게 시딩을 보내고 하는 것도 다 일이다 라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선물 주시는 담당자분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근데 이것도 딱지들이 저를 이렇게 응원해주기 때문에 받고 있는 거잖아요. 겸손하고 감사함을 잃지 말자라는 마인드로 살고 있습니다. 엄청 신기한 제품들이 많이 왔는데요. 제가 러쉬를 진짜 좋아하거든요. 근데 이렇게 미니언즈 짜잔! 우와, 이거 뭐야? 이거 봐요. 말랑말랑 차가운 건가 봐.
밥이 왔습니다. 너무 배고파요. 오. 와우. 그리고 튀밥. 잘 먹겠습니다. 오, 매콤한데? 우와, 짱 맛있다. 튀밥. 우하하. 최초 공개 중이에요, 여러분. 이제 1분 남았어요. 오랜만에 켜보네요.
안녕 여러분, 둘째 날입니다.
<laughs> 귀여워.
웨이팅을 해서 차 버리고 그 다음에.
<laughs> 아, 귀여워. 귀엽다. 실시간 채팅까지 마치고 집에 갑니다. 주말에 열일했어. 갑시다. 끝!